자, 오늘은 아주 익숙한 학교죠. 지동초등학교 가고 있습니다. 빰빠바밤. 네, 지금 아이들이 급식실에 있다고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건우를 발견했습니다. 우리 건우. 건우야, 이거 선물 하나 챙겨가.
이게 뭐예요?
하나씩만 가져가야 돼. 얘들아, 너네들 교회 다녀?
네.
오, 그럼 교회 열심히 다녀. 고마. 고마. 보미는 몇 반이야?
3학년 1반.
3학년 1반. 보미는 교회 생활하는 거 재밌어?
네.
뭐 할 때 제일 재밌어?
네?
뭐 할 때 제일 재밌어?
그냥 설교 들을 때?
설교 들을 때? 오, 수연아, 전사님 나타나는 거 어때?
네?
어?
웃지 마세요.
왜? 너 지금 부끄러워서 그래? 어?
교회 전도사님.
야, 수연아.
교회 전도사님.
수연아. 맞아. 어때? 학교 생활 재밌어? 건우야, 오늘 전사님이랑 집 같이 가자.
왜요?
전사님은 이 과자 먹을 때 이 젓가락으로 먹는 걸 좋아해요.
네?
응. 어떻게 생각해, 건우야?
말도 안 돼요.
안녕. 어디가? 얼렁 잘 따라가. 얼렁 따라가. 지금 빨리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안녕. 이제 작별 인사해야 돼. 건우야, 안녕.
안녕히 가세요.
우리 또 보자. 교회에서 봐.